내일 16일 방송되는 MBC 옴부즈맨 프로그램 TV 속의 TV에서는 TV 읽어주는 남녀 코너를 통해 최근 이영자와 김숙, 송은이 등을 비롯한 여성 예능인들이 주목받는 현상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본다. 미디어 비평 코너에서는 양승태 사법농단으로 불거진 사법부의 위기를 다룬 MBC 100분 토론, 재판으로 국정협력, 양승태의 검은거래 편을 김종욱 동국대 정치외교학과 연구교수, 노영희 변호사와 함께 들여다본다. 한편 TV를 말한다 코너에서는 호르몬 집착녀와 사고 후 인격이 바뀐 남자의 사랑 이야기를 그린 호르몬 집중탐구 로맨스 드라마 사생결단 로맨스를 들여다본다. MBC 프로그램을 바라보는 날카로운 시선 TV 속의 TV는 내일 16일 오후 2시 40분에 방송된다. 최주리 기자 sestar@sedaily.com 저작권자 서울경제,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XC.